안녕하세요. 토플을 가르치는 허남호 선생님입니다. 자, 저번에 이제 reading을 했고, 자, 이제 listening하고 writing하고 그, 아, 예. 안녕하세요. 토플을 가르치는 허남호 선생님입니다. 그, 오늘은 이제, 자, 마지막으로 이제 listening을 해보겠습니다. 그 저번에 이제 reading을 했죠. Reading에서 한 게 지문 분석이죠. 근데 listening도 똑같이 할 거예요. 지문 분석. 그러니까 숲을 보는 이 지문이 어떻게 정리가 되어 있는지, 이 지문이 어떻게 정리가 되어 있는지만 알면 그 세부적인 세부적인 그런 것들은 이제 굉장히 뻔해져요. 네. 예를 들어 가지고 제가 이거를 개인적으로 이렇게 note taking 하고 있는 게 있는 한 게 있는데, 자, 타이틀 reading이랑 똑같습니다. Reading이랑 똑같아요. 근데 reading보다 난이도가 낮죠. 난이도가 낮고 특히 그 질문 자체는 listening이랑 note taking만 되면 질문은 그 문제풀이는 이제 저절로 되는, 네. 그래가지고 자, topic Newton's Newton three law of motion 그리고 third law Newton's third law of motion에 대한 거예요. 그러니까 how force is exerted. 그래가지고 뉴턴의 이제 세 번째 법칙에 대해서 말을 한다. 그러면 이제 이게 뭔지, the Newton's third law of motion이 뭔지, 그리고 example을 줬고 그래가지고 이제 어 또 여기서 했던 이야기가 이제 만약에 두 가지 이제 물질이 뉴턴의 제3법칙에 의해서 똑같은 똑같은 힘을 서로에게 준다면 어떻게 어떻게 이게 움직일까? 네. Cancel each other out 하지 않을까? 이런 거에 대해서 잠시 얘기를 하고 했고 그리고 이제 전반부에서는 Newton's third law of motion에서 두 object가 make contact 했을 때, make contact 했을 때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 그리고 넘어와서 두 물체가 contact하지 않았을 경우에 third law of motion이 어떻게 되는지. 여기서 gravity가 나오고, orchard and the apple이 나오고, 그리고 이제 여기서 <clears throat> 주는 example은 Earth and the Moon입니다. 그래서 Earth and the Moon이 뉴턴의 제3법칙에 의해서 moon은 어떻게 Moon은 이제 orbit하고 Earth는 이제 affected in a smaller scale 하고 이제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Albert Einstein's theory of relativity가 나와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이거를 왜 말했냐 하면 이제 Newton's third law of motion이 이제 만능은 아니다 라는 그런 내용을 잠깐 했었어요. 하지만 또 넘어가면 이제 지금도 만능은 아니지만 제3법칙은 아직도 still used. 아직도 사용이 된다. 여기서 그 예시를 준 게 이제 satellite랑 rocket에 대한 그런 예시를 줬습니다. 자, 그러면 listening을 할 때 가장 먼저 해야 될 거, 가장 먼저 해야 될 거는 이제 그 숲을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쉽게 말해서 paragraph, listening을 하면서 paragraph를 이렇게 나눈다고 이런 연습을 먼저 하는 거를 추천드려요. 자, Newton's third law of motion. 그러니까 reading에서처럼 주제는 무엇인지. Newton's third law of motion. 자, 첫 번째 paragraph. 첫 번째 paragraph에서 그 definition of the third law of motion, of Newton's third law of motion. 그리고 example, baseball and the bat. 그리고 이제 question. 그리고 second paragraph. How Newton's third law of motion is applied when there is no contact between the two objects. 그러니까 두 번째 문단에서는 Newton's third law of motion이 어떻게 그 작용이 되는지 두 물질이 이제 contact하지 않았을 때. 여기서 gravity 그리고 a little anecdote, orchard and the apple에 대한 간단한 얘기 그리고 이제 example, earth and the moon. 그리고 이 문단의 conclusion. However, 만능은 아니다. Albert Einstein's theory of relativity. 아, 이거를 제가 여기다 적어 보겠습니다. 아. 자, reading, 이거를 이제 reading 지문으로 만들 거예요. 자, definition. Example이 나오고, 자, 두 번째 paragraph. Contact가 없었을 때. 자, 이렇게 example. 이렇게 볼게요. 이게 이 지문이 5, 6분짜리예요. 5, 6분짜리인데 이렇게 정리를 해보니까 내용이 별거 없어요. Newton's third law of motion에 대한 거고 이거에 대해서 정의를 하고 example 줬고 그리고 하나의 이거에 대해 이 개념에 대한 question을 하나 주고 그리고 두 번째로 Newton's third law of motion이 이제 그 두 물체가 이제 접촉하지 않았을 때 그리고 이거에 대한 간단한 그런 그 설명, 아, 그 뭐지? Orchard and the Apple에 대한 anecdote를 줬고, 그리고 example을 줬고, example, Earth and the Moon, 이거의 limitation, 알버트 아인슈타인을 언급하면서, 하지만 still used today, example, gravity, satellite, rocket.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되면 이제 제가 가장 첫 번째로 학생분들한테 이제 연습시키는 게 이거예요. Reading 지문에서도 이 blueprint를 가져왔잖아요. 똑같이 listening에서도 blueprint를 가져올 거예요. 이 blueprint를 가져와서 숲을 보게 되는 거죠. 네. 이 숲을 보는, 이 숲을 보는 연습이 된다면 그, 그 디테일을 보는 거는, 그 나무들을 보는 거는 너무 쉬워질 거예요. 너무 쉬워질게요. 너무 쉬워질 거예요. 많은 분들이 이제 안 들린다. 안 들린다예요. 안 들린다. 이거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 영어가 안 되는 경우. 두 번째, 뭘 듣는지 모르는 경우. 네.
영어가 안 되는 경우는 이제 계속 연습을 해야 돼요. 네, 계속 영어 공부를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로 뭘 듣는지 모르겠다. 그러면 정리가 안 돼 있으니까 내가 듣는 게 뭐에 대한 건지, 이게 이 퍼즐이 어디로 가는 건지, 이거를 몰라서 그래요. 이거만 알면 이제 내가 뭘 듣고 있는지 아는 거죠. 네. 그리고 이렇게 하면 더 재밌어지고. 네. 그래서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연습을 하냐? 연습을 어떻게 이제 영어 실력, listening 실력, 영어 listening 실력도 향상시키고 어떻게 숲을 보는 능력도 향상시키냐? 가- 계속 repeat 하는 거예요. repeat 하면서 이제 note taking을 해요. note taking 하고 이제 이거를 note taking 다 한 다음에 이제 이거를 한번 이제 분석도 해보고 이렇게 paragraph 나눠보고 어 이렇게 해요. 그 다음에 또 뭐 하냐? 반복해요. 근데 note taking에서 그 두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들을 때 그 위에다가 덧붙여서 note taking을 하는 게 아니라 아예 새로 note taking을 해야 됩니다. 아예 새로. 그렇게 해서 listening이랑 note taking 연습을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note taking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 자, note taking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중에 있는 그 많은 토플 책들에서 책들에 이제 이거는 이렇게 이런 요령이 있고 저런 요령이 있고 그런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하다 보면 자기만의 note taking이 만들어져요. 네, 이거를 note taking을 어떻게 하는지 배워서 그렇게 적용시키는 것보다 하면서 직접 부딪혀 보면서 note taking을 하면 이게 어, 더 효율적으로 이게 만들어질 거예요. 나만의 note taking이. 네. 네, 제가 한 거는 그냥 이제, 어, 보여드린 거고, 네, 그냥 나는 그냥 이렇게 한다. 네. 근데 이제 이게 정답이 아니에요. 아니, 정답인 거는 정답인 note taking이 뭐냐면 내가 보고 내가 이해를 하면 그게 정답입니다. 네. 자, 그리고 또 어떻게 연습을 하냐? note taking을 다 했잖아요. 그리고 이제 note taking은 그리고 몇 번을 들어야 되냐? 자, 우리가 지금 뭐 초딩은 아니잖아요. 초딩이 선생님이 이제 이거 두 번 들어라 해가지고 두 번 듣고. 아닙니다. 다 들릴 때까지 들어야 돼요. 다 들릴 때까지. 다 들릴 때까지 듣고 도저히 안 되겠다. 도저히 안 되겠다 싶으면 그 교재들마다 스크립트가 있죠. 스크립트를 보고 아, 여기 이런 얘기를 하고 있었구나. 그리고 또 listening을 하고 또 note taking을 하고 반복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note taking이랑 그게 다 완성됐어요. 그 다음에 이제 내 note taking을 가지고 내가 한 note taking을 가지고 한번 내가 강의를 하는 거예요. 자, 이 지문은 이제 뉴턴의 Third Law of Motion에 대한 지문이다. 그리고 이 Third Law of Motion는 action, reaction. 두 물체의 action이랑 reaction이 있는데 이 interaction에서 두 물체가 이제 same amount of force를 이제 exert한다. 예, 그리고 교수님이 예시를 줬는데 이 baseball에 대한 예시를 줬는데 그러니까 이제 볼이랑 야구공이랑 야구 배트랑 둘이 어 똑같은 그 amount of force를 준다. 이거는 action reaction force pair라고 불린다. 그래가지고 이제 이거는 action reaction force pair는 이제 그 독립적으로 이렇게 일어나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같이 not in isolation. 자, 제가 이거 note taking을 이제 언제 했냐면 꽤 됐어요. 근데 얘가 있더라고요. 제 note taking 이렇게 찾아보니까 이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시간이 지나도 내가 내 note taking을 보고 내가 설명할 수 있을 정도로, 네, 그렇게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문제풀이를 하는 거예요. 네. 문제풀이는 그냥 이걸 다 한 다음에 문제풀이는 그냥 하고 넘어가는 거예요. What is a lecture mainly about? A summary of Newton's three laws of motion. 아니죠. Three laws of motion. 뉴턴의 이제 three laws of motion이라고 하면 이제 first, second, third law of motion인데 그건 아니죠. An overview of an important concept in physics. 그러니까 an overview, important concept in physics. 물리학에서 important concept. 이 important concept이 third law of motion이죠. 네. Why do objects involved in action reaction force pair behave differently from each other? 그러니까 action reaction force pair에서 왜 이 두 물체가 이제 서로 이렇게 behave differently 하냐? They are subject to unequal levels of force. 이건 아니죠. Same level of force죠. They possess distinct physical traits. 그러니까 얘들이 서로 다른 physical trait를 이제 갖고 있기 때문에 they do not cancel each other out.
Because they have different physical characteristics. 그러니까 listening이랑 note taking이 되면 이거는 거저먹는 거기 때문에 이제 문제 유형을 보고 문제 유형이 뭔지 그리고 어떤 그 listening에서 listening을 들을 때 어떤 거를 집중적으로 들어야 되고 어 네, 그거는 굉장히 거꾸로 가는 거예요. 그거는 굉장히 사파적인 겁니다. 왜냐면 결국 그렇게 하면 speaking에서도 listening이 있을 거고 writing에서도 listening이 있을 건데 이렇게 하면 되게 이 문제가 문제에서 나올 것 같은, 물론 그것도 알려드려요. 문제에서 어떤 게 있고 어떤 게 중요한지도 제가 수업을 하면서 알려드리는데 가장 정파적인 방법. 정파적인 방법이 뭐예요? 직선으로 간다는 거죠. 직선으로 간다는 게 뭐예요? 가장 효율적인 방법입니다. 네. 그래가지고 제가 말씀드린 이 방법대로 해주세요. 그러면 어떤 거를 중점으로 들을까요? Organization. 이게 어떻게 정리가 되어 있는지를 생각하면서 어떻게 전개가 되고, 어떻게 정리가 되어 있고, 이 지문이 어떻게 정리가 되어 있고, 어떻게 전개가 되는지를 가장 첫 번째로 염두에 두면서 들어야 됩니다. 네. 자, 그래서 이제, listening을 하면서 이제 잘 안 들립니다. note taking을 어떻게 하나요? 그리고 뭘 들어야 될까요? 네. 그 모든 질문에 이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repetition입니다. Repetition. 계속 반복해서 듣는 게 중요해요. 계속 반복해서 듣고 계속 note taking을 하고 그리고 이 노, 그리고 이제 그거를 통해서 그거를 토대로 뭐를 하냐? 지문의 blueprint를 가져오는 겁니다. 네, 그런 식으로 공부를 해주세요. 네. <clears throat> 왜냐면 숲을 보면 숲을 보면 이 나무들을 보는 거는 더 쉬워져요. 굉장히 쉬워져요. 그리고 숲을 보면, 숲을 볼 수 있으면 그 세세한 디테일을 몰라도 문제는 대부분 풀려요. What is the professor's opinion? 이거는 다른 유형이고, Why does the professor discuss Earth and the Moon? Earth and the Moon은 어디서 나온 거죠? Third Law of Motion에서 두 물체가 접촉하지 않았을 경우에 Third Law of Motion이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
To illustrate a point about the third law of motion. 이게 바로바로 풀리잖아요. <clears throat> What is the lecture mainly about? 이것도 바로바로 풀리죠. Why do objects involved in an action reaction force pair? 이거는 이제 나무에 대한 거예요. 네. 이 디테일 문제죠. 그리고 이제 What is the professor's opinion about Newton and the apple? 뉴턴이랑 애플은 어디서 나왔죠? Contact 하지 않았을 때. 그리고 professor가 이제 여기서 뭐라고 했냐면 아마 이제 I'm sure you've all heard about the story of the orchard and the apple, but I doubt that the story was that simple. 어 그러니까 이제 Orchard and the Apple에 대한 이제 이야기는 많이 들어봤을 거다. 근데 I doubt that it's that simple. 근데 이게 이 뉴턴이 이제 third law of motion, third law of motion에 이제 그 gravity, 아니 아니 Orchard and the Apple은 이제 gravity에 대한 개념이 이제 어떻게 나왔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할 때 준 거고, 그리고 professor가 이제 But I doubt it was that simple. 이렇게 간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이거 이 gravity라는 개념을 이제 떠올리지는 않았을 것이다. 그러니까 뭐 또 다른 뭐 리서치나 뭐 그런 게 있었을 것이다. 네. 그러면 이거는 이제 He does not think that its contents are entirely true. 자, 제가 여기 가로를 쳐놨잖아요. 그 이런 문제예요. 8번 같은 거, 그리고 10번 같은 거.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어 professor가 이제 opinion을 말할 때, 자기 opinion을 말할 때 그런 것들은 이제 가로쳐 가지고 이렇게 해요. 그리고 여기서도 그렇고. 왜냐면 이런 애들이 professor가 이제 갑자기 강의를 하다가 그 사실에 대한 거에서 강의를 하다가 갑자기 이제 자기 opinion이나 그런 걸 말해요. 자기 감정을 드러내거나 아니면 자기 opinion을 말해요. 그런 게 이제 또 질문에 많이 나옵니다. 네. 그래서 blueprint 가지고 그리고 이제 이런 애들만 캐치해내면 이제 listening이 이제 굉장히 쉬워지는, 네. 그런 섹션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그 <clears throat> listening 수업을 할 때 listening 수업을 이제 보통 이제 한두 번 정도밖에 안 해요. 그 전체 이렇게 수업을 <clears throat> 하는 동안. 왜냐면 알려드릴 게 이제 그 수업을 하면서 제가 어떻게 하냐면 이제 같이 들어요. 같이 듣고 같이 note taking을 하고 같이 note taking을 비교하고 그리고 이제 가끔씩 이제 제가 학생분들한테 숙제를 어, 내드, 내드리는 게 어, lecture 하나 듣고 그리고 이거를 저한테 수업 시간에 설명해 주는 그런 숙제를 내드려요. 그러니까 이제 학생이 이제 note taking을 딱 가지고 이제 이거를 이제 저한테 이제 카톡으로 보내주신 다음에 이거를 이제 쭉 이렇게 자기 note taking 토대로 이제 lecture가 어떻게 전개가 되는지 저한테 이렇게 다시 한번 이렇게 설명을 이제 해주시는, 네, 그런 식으로 수업을 해요. 네. 그리고 네. Listening은 이제 이렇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listening 공부하면서 listen 다들 <clears throat> 이런 게 많습니다. Listening을 공부를 해야 되는데 듣기 연습을 해야 되는데 reading 공부를 하고 있어요. Listening listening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문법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거는 정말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거는 A 지점에서 B 지점까지 가는데 돌아가는 겁니다. 왜 돌아갑니까? 굉장히 비효율적입니다. 근데 그렇게 하는 이유가 또 이제 그게 익숙하니까, 안전하다고 느끼니까, 예전부터 그렇게 공부해 왔으니까 그렇게 하는데, 무조건, 무조건 직선으로 가는 겁니다. Listening이 안 된다? 그러면 listening을 해야죠. 네. 반복해서. 그리고 도저히 안 들린다? 그러면 스크립트를 본 다음에 들으면 되잖아요. 네. 그러면서 note taking 연습도 하는 거고. 네. 그리고 이제 뭐를 듣는다? 타이틀이랑 전개요. 네. 이렇게 들으면, 이렇게 하면 이제 저는 그 토플 그 actual, 해커스 그 actual test로 수업을 하는데 보통 다른 섹션도 다 그런데 이거를 한 두 번 정도 돌리는 게 제 목적이에요. 시험을 학생분이 이제 시험을 보기 전에. 근데 이제 한 번 돌리고 이제 한 번 반 정도 됐을 때 이제 보통 학생분들이 이제 성적이 나요. 보통 이게 한 두 달, 길면 세 달? 네, 그 정도가 걸립니다. 빠르면 한 달, 길게 끌어봤자 세 달. 네. 세 달 이후로는 세 달 이후, 3달 이상은 수업을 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3달 이상이 필요하다는 거는 이제 기본 목표 점수에 비해 기본 영어가 너무 안 돼 있다. 그러면 3달 이상을 해야 돼요. 네. 근데 뭐, 그러면 제가 좀 많이 이제 좀, 저도 좀 <laughs> 부담스럽고 하기 때문에, 저는 이제 어느 정도, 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는 잘 안 하고, 보통 이제, 2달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네. 자, 그러면, 뭐, 또 무슨 얘기를 하지? 보통은 이제, 그 제가 수업을 시작하기 전에 상담을 해요. 상담을 하고, 기본 영어 실력을 봐요. 그러니까, 목표 점수가 이거고, 기본 영어 실력이 이 정도다. 근데 이제 요령만 알면 된다. 그러면 이 성적을 금방 맞춰드릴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이것만 봐요. 네. 그래가지고 상담을 하면서 목표 점수가 어떻게 되십니까? 그리고 이제 그 레벨 테스트를 좀 해봐야겠죠. 그러면 이제, 음, 한, 한 2, 3분? 2, 3분 동안 뭐를 하냐면 이제 영어로 free talking을 해요, 저랑. 그러면 이제 그러면 2, 3분 동안 이게 다 나와요. 어느 정도 영어 실력이 되는지, 기본 영어 베이스가 되는지를 알기 때문에 그러면 제가 이제, 아, 한 달, 두 달, 세 달 안에 이렇게 이렇게 공부를 하면 점수가 이 정도 나오겠구나. 제가 그걸 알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제가 이제 점수를 만들어 드리는 그런 방식으로 합니다. 네. 근데 이제 좀 너무, 가지고 있는 영어 실력에 비해서 그 너무 그 목표 점수가 높다. 그러면 이제 제가 또 이제 죄송하지만 그거는 어, 좀 오랫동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말씀드리고 그렇게 합니다. 네. 제가 <clears throat> 그 오늘 되게 일찍 일어나가지고 그 아침에 이제 아 저번에 이제 그 speaking, writing, 그 reading 그 비디오 만들고 나서 이제 listening 남아가지고 이제 아 빨리 해야 되는데 해가지고 딱 오늘 일찍 일어나가지고 이걸 만들었는데 아침부터 이렇게 하려니까 굉장히 그, 말이 안 나와요. 말이 막 버벅대요. 네. 그래도 좀 잘 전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가장 중요한 거는 많이 듣고 그리고 어떤 식으로 듣는다? 뭐를, 뭐를 염두에 두고 듣는다? 이거요. Structure. 네. 그렇습니다. 자, 자, 오늘도 여기까지 봐주셨다면 너무 감사드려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그러면 즐거운 하루 되시고, 그리고 항상 응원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